연구소설립 다섯 가지 핵심 사항. 연구소설립 다섯 가지 핵심 사항은 다음과 같이 요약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주관적으로 제 경험에서 선택한 연구소설립 다섯 가지 핵심 사항입니다. 일반적인 사항은 설립인정기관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핵심 일. 적절한 연구개발 분야 선택. 연구소 설립의 핵심은 인정요건, 즉 설립 시 연구개발을 수행할 수 있는 연구원의 유무입니다. 그러나 연구개발의 목적보다는 인정서 취득에 더 관심이 있다면 연구개발 분야를 적절하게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특히 지식 기반 서비스업이 주업종인 기업은 연구소 설립 시 특례가 적용되기 때문에 이를 적절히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. 지식서비스 인정 분야 구 점 이삼 최종본. 향후에 신규 인력을 채용하여 연구소 설립을 계획하고 있다면 위의 내용을 심사숙고하여 인력 채용을 결정하여야 합니다. 핵심이 연구 분야가 지식 기반 서비스업 일대 연구소 및 연구개발 전담부서, 전산업 분야 중에서 지식서비스 산업 분야의 중요성 및 기업체 수는 단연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물론 신설 업체 수에서도 다른 업종에 비하여 월등하게 많이 설립되고 있습니다. 연구소의 인정 기준은 제조업 및 정보통신 분야에서 정보처리 및 지식서비스 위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아직까지 지식서비스 업종의 연구전담부서 인정 기준은 완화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즉, 지식서비스 업종은 연구소 설립만 가능하기 때문에 소규모 회사는 설립이 불가능합니다. 물론 지식서비스 업종 중 정보처리 업종에 대해서는 오래전부터 전담부서를 인정하고 있기는 합니다. 그러나 최근 들어 늘고 있는 지식서비스 관련 기업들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하루빨리 개선되어야 할 과제입니다. 핵심 삼. 연구소 세금 감면 혜택. 연구소 설립 후 세금 감면 혜택은 법인세를 한 번도 납부하지 않아본 스타트업 기업 입장에서는 체감이 어렵습니다. 그러나 법인세를 매년 적게는 몇십만 원이라도 안 낼 수 있는 방법은 연구소 설립이 유일한 방안입니다. 단, 적법한 설립 요건을 갖춘 기업이 정상적인 연구개발 활동을 진행할 경우에 해당합니다. 예시, 임직원 수 다섯 명 연구원, 세 명 연구원 세 명의 일 년간 인건비 및 기타 경상연구개발비 일억 원, 감면받을 수 있는 금액 이십오 퍼센트인 이천오백만 원, 결산 후 법인세를 이천오백만 원까지는 납부하지 않고 이천오백만 원을 초과한 금액만을 납부하면 됩니다. 핵심 사 벤처 인증 기업과 설립 삼 년 이하 기업의 연구소 설립.
연구소 설립 시 소기업 및 벤처기업은 연구전담 요원 두 명으로 연구소 설립이 가능합니다. 그렇지만 소기업은 설립 후 삼 년 이내에만 적용되기 때문에 삼 년 경과 시점에 한 명을 추가하여야 합니다. 핵심으로 연구개발비에 대한 법인세 감면 시 주주 및 임원의 해당 여부. 핵심으로 연구개발비에 대한 법인세 감면 시 주주 및 임원의 해당 여부. 연구개발비에 대한 법인세의 이십오 퍼센트 감면 적용은 주주이면서 임원인 경우에만 감면 대상에서 제외하기 때문에 주주에서 제외시키거나 등기부 등본상의 임원에서 제외시킨다면 아무런 제약 없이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.